어, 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일단은, 자, 집중! <laughs> 자, 봅니다. 자, 집중해 보시고, 어, 그럼 놓쳐보죠. 좀 웃어줘. 아, 아, 자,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가은이랑 채훈이 웃기는 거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시작됐습니다. 자, <laughs> 자, 일단은 이 수업에, 이 수업은 일단 완전 제곱식은 바꿀 수 있다라는 조건 하에 진행됩니다. 알겠지? 완전 제곱식이 안 바뀌어지면 나한테 이야기를 하시면 따로 프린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니다. 이렇게 이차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맞지? 자, 이차함수는 이렇게 있으면 얘는 어디에서 최소를 가지죠? 여기를 뭐라고 불렀어? 여기, 여기, 여기 뭐라고 불러? 모른 척 하는 건가요? 자, <laughs> 여기를 뭐라, 여기 뭐라고 부르죠? 어? 어, 뭐, 모르는데요? 여기 뭐라 부르죠? 어? 교점? 여기가, 여기가 뭐야?
꼭지점.
꼭지점이죠. 네, 꼭지점이죠. 자, 이렇게, 여기 꼭지점이죠. 자, 꼭지점입니다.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한다? 밑으로 내려오니까 뭐 하고 있다? 뭐 하고 있죠? 이렇게 내려오면 뭐 하고 있죠? 감소하고 있고, 이쪽은 뭐지?
상승.
어, 아, 증가. 자, 감소, 증가. 그게 중요합니다. 이 내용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쪽은 뭐야? 이게 바로 증가고, 이쪽이 뭐지? 감소죠. 됐지? 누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이제 이것도 중요합니다. 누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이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 알겠어? 이차 함수, 어, 너 배웠어? 이렇게 물어봤잖아. 맞지? 이차 함수가, 그 이차 함수 배웠는데 이차 함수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뭔데? 라고 대답한다, 물어본다면 뭐라고 대답하실 거죠? 핵, 각 그래프마다 핵심이 있어요. 그 모든 그래프에는요, 핵심이 있거든요. 이차 함수 그래프의 핵심은 뭘까요? 어, 다음, 뭐죠 핵심은? 생각, 네가 생각하는 핵심은 뭐야? 네 생각에는. 이차 함수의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뭘까요? 물어보다 뭘까요?
범위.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어, 네. 자, 이차 함수. 이차 함수의 제일 중요한 거는 이차 함수는 자, 축대칭 함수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축대칭 함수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차 함수는 대칭되어져 있어요. 자, 중삼 때 제일 중요했던 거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제일 중요했던 거는 꼭지점 좌표였어요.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포물선 운동, 올라갔다 내려간다 했던 거가 제일 중요하고, 고등학교 때부터는 이차 함수는 얘는 이 축에 대해서 뭐 돼 있다? 대칭되어 딱 접, 접을 수 있다가 가장 중요해요. 한, 딱 한 개만 꼽아놔면 이게 딱 핵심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는 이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모든 어려운 문제들은 모의고사 문제도 그렇고 학교 시험 문제도 그렇고, 만약에 제일 어려운 문제 낼 거다 하고 한 마음 먹고 낸다면 거의 대칭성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어 내십니다. 알겠지? 이게 딱 한마디인 거고 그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이 순간부터 누가 내게서 물어본다면 이차함수가 뭐야 물어본다면, 아, 이차함수는 축대칭 함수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뒤에 우리가 배울 삼 차 함수는 점대칭 함수예요. 삼 차 함수는 점대칭 함수거든요. 오케이? 뒤에 가면 무리함수도 배우고 유리함수도 배우는데 각 그래프마다 특징이 다 있어요. 알겠지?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 축대칭 함수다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축을, 축으로 인해서 대칭되어 있기 때문에 쌤이 그래프를 그릴 때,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X축, Y축을 그리지 않습니다. 항상 그림을 그릴 때 뭐만 그리냐면 축만 그려요. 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만 그리지 X축, Y축을 그려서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지는 않는다고요. 고등학교에서는 굳이 안 그려도 거의 대부분 문제가 풀립니다. 알겠어? 핵심이 거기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그리는 방법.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되잖아, 맞지? 그럼 축 찾으러 가야죠. 됐지? 불러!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리시고 여러분 뭐만 표시한다? 축만 표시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알겠어? 여기 이렇게만 요 정도만 그리셔도 돼요. 그 여기가 얼마야? 요 라인, 요 높이가 지금 현재 얼마지? 마이너스 사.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때는 뭐라고 했어? 최 뭐야 얘가? 최 최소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사다. 최대는 있다 없다? 없다. 왜냐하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가. 맞지? 그런데 구간을 정해주면, 알겠지? 구간을 정해준다는 말 무슨 말이야? 여기서부터 자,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큰 애는 쟤지만 어, 저, 그러면 전국에서 키가 제일 큰 애는 누구야? 라고 한다면 달라지는 것처럼, 맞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전체 범위 내에서는 최대값을 알 수 없지만 그래프를 범위를 한정시키면 최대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겠죠. 심지어 범위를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자, 범위를 이 축이 안 들어가게끔 범위를 정하면 최소값조차도 바뀌게 됩니다. 알겠어? 자, 여러분은 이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자, 봅니다. 필수예제 일 번입니다. 백십 쪽에 현재 필수예제 일 번을 하고 있고, 맞지? 범위가 나와요. 전범위가 아니라 범위가 나와 있어. 영에서부터 삼까지. 영에서부터 해서 삼까지만 본래 이렇게 돼 있다고요. 알겠지? 본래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누가 기준이라고? 이차 함수는 누가 기준이야? 축이 기준입니다. 제발. 축, 축이 기준이야. 축을 기준으로 해서 그 축이 현재 얼마야? 일이잖아. 그러면 영이 멀리 있어? 삼이 멀리 있어? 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삼이 멀리 있죠. 그러면 영은 여기 있을 거고 삼은 여기 있겠죠. 됐어? 해서 어디만 보는 거야? 이렇게 잘라서 우연아 요것만 보자는 겁니다. 여기만 보자는 거야. 이거 보지 말고 요게서만 보자. 그러면 총 높이를 세 개를 보게 되겠죠. 어, 빨간색이 없네. 자, 여기랑 여기랑 여기를 보게 되겠죠. 맞지? 양 끝점이랑 이 꼭지점 좌표를 보는 거야. 됐어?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제일 높은 데가 어디야? 삼일 때가 제일 높잖아. 맞지? 오케이. 자, 그럼 삼일 때 뭘 가진다? 최대를 가지게 될 거다. y값이 제일 큰 부분을 최대값이라고 하고, 이때가 제일 낮지? 이때가 최소값이 될 거라고요. 알겠어? 자, 여기서 말하는 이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헷갈리는 애들 있을 수 있는데 이거 y값을 말하는 겁니다. 최대 최소 문제는 y값 중에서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게 얼마야? 라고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반드시 어떻게 한다? 그림을 그리는데 말했지? x축과 y축은 필요가 없다. 어차피 축만 나는 있으면 되고, 나중에 어려운 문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범위가 축을 포함하느냐 안 하느냐를 여러분이 케이스 분류를 해서 따져줘야 되는 문제가 이 이차함수 최대 최소 문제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걸 다 따져줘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게 제일 어려운 문제고, 그 핵심이 뭐야? 범위 안에 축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어? 오케이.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래로 볼록 이 축일 때 최소를 가졌고 이 최소가 우리 반 범위 안에 들어가죠. 그러면 최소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그 최대가 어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인 책은 양끝점을 넣어서 큰 게 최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축을 기준으로 해서 누가 더 멀리 있는지를 판단을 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알겠지? 그럼 일 기준으로 해서 영과 삼을 봤을 때 삼이 더 멀리 있으니까 더 위에 있겠죠. 값 자체가, y 값 자체가. 그럼 삼일 때 최대다. 그래서 삼을 여기다가 넣으면 어떻게 되죠? 어? 영 되네요. 영이네. 그럼 최대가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최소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지? 돼? 나니? 나니, 나니, 되니? 다시 한 판 더 해볼게요. 옆에. 봐봐. 중요합니다. 다시 이차함수는 무슨 함수라고요? 그래, 불러라 계속 끄집어내는 거를 계속 연습을 하시고, 여러분이 끄집어내는 거를 부끄러워하면 여러분 내가 내 말했지. 안 끄집어내려고 합니다. 제발. 십 엑스니까 얼마 필요해? 이십오가 필요하죠. 그러면 플러스 얼마 나와? 이십오가 나오겠죠. 맞지? 하고 마이너스 이십일이잖아. 맞지? 오케이. 다시 말하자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수업은 진행이 됩니다. 자, 나중에는 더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됐죠? 그림은, 그림은 위로 볼록, 그 다음에 뭐? 축 표시, x 얼마? 마이너스 오 표시하고, 요 높이가 얼마다? 사다. 여기까지만 표시합니다. X축, Y축 표시 안 하셔도 돼요. 알겠지? 더 번잡해지니까 여기까지만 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범위를 가져옵니다. 범위가 어디야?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지.
마이너스
여러분이 그 판단해야 되는 건, 어? 범위 안에 뭐가?
뭐가 안 들어가? 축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 저 그래프는 어디에서 최대를 가졌어? 마이너스 오에서 최대값 사를 가졌잖아. 근데 그 범위 안에 얘가 우리 반 안에 없다고. 그럼 더 이상 최대는 뭐다? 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반 안에 있는 애들 어디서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사에서 어디까지다? 마이너스 이까지. 여기만 다시 보자는 거죠. 그러면 최대가 어디야? 마이너스 사일 때 최대고 마이너스 이일 때 뭐다? 최소가 되겠죠. 자, 기본적으로 이 개념을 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능력은 뭐지? 이걸 여기다가 넣어서 제곱해서 부호 계산까지 완벽하게 해내셔야 되는 거는 기본적인 역량이다. 그거 내가 어떻게 내가 해줄 수가 없다. 여러분이 연습을 최대한 많이 하셔야 되고, 마이너스 사를 넣으면 어떻게 돼? 얘가 일이니까 빼기 일 되니까 여기가 삼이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삼, 삼은 구니까 빼니까 마이너스 오겠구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중학교 때랑 다른 점은 뭐야? 중학교 때 다른 점은, 중학교 때는 뭐다? 아래로 볼록이면 최소값, 위로 볼록이면 최대값만 배우는데 범위를 줘서 최대 최소를 다 가질 수 있게끔 중삼 때 어려운 문제들은 이 정도 수준까지 나오기도 하거든요. 자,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근데 핵심은 여기 있다. 축대칭 함수라는 거를 계속 머릿속에 박아 두셔야지만 나중에 어려운 문제를 풀 거고, 그래프를 그릴 때 축을 표시하는 걸 계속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오케이. 정리.